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칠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여러분들은 드라마나 영화의 여러 장르 중 어느 장르의 드라마나 영화를 좋아하시나요? 저는 여러 장르 중에 판타지 장르를 좋아합니다. 어떤 분들은 판타지는 현실성이 떨어지고 허무맹랑하기 때문에 좋아하지 않는다고들 하시기도 합니다만 저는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현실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기적적인 일들이 드라마나 영화에서는 아주 자연스럽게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서 저 혼자서 현실에서는 이루어질 수 없는 일들을 상상해가는 재미가 저에게는 큰 즐거움이 됩니다. 판타지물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답답한 현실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마음이 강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적은 현실에서 절대 불가능한 일들이라 여겼던 것들이 현실로 일어나기에 신비하고 그런 일을 겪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 기적을 절대적인 그 무엇으로 생각하도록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그 기적을 경험한 사람은 그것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을 갖도록 만들고 어느 순간 그 기적을 발휘한 존재를 하나님처럼 믿어버리게 됩니다. 우리는 기적이 믿음을 만드는 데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가장 많은 기적과 놀라운 이적들이 일어났던 곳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벗어나 지냈던 광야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신 기적부터 해서 정말 얼마나 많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는지 모릅니다. 그들은 그 기적을 직접 경험하면서 기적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 많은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을 버리고 가나안의 우상을 섬기는 어리석음을 범한 그들을 보면서 우리는 기적이, 이적이 믿음을 강하게 하는 도구가 아니라는 사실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연약한 인간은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면 그것이 이단이 되었든 사이비가 되었든 온전히 그것에게 자신을 내어 맡기고 맙니다. 사탄은 이런 사람의 연약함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미혹하는 방법으로 기적이나 이적을 이용합니다. 오늘 말씀에 그러한 사탄의 전략이 아주 잘 드러나 있습니다. 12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사탄은 큰 기적과 이적을 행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해서 우상을 만들도록 합니다. 우상숭배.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가장 경멸하고 싫어하는 우상숭배를 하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이적입니다. 신비로운 힘을 사용하여 놀라운 현상을 만들어내는 이적을 통해 사탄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아닌 지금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 놀라운 현상에 마음을 쏟게 만듭니다.
그리고 마음을 빼앗긴 그들에게 자신을 경배하고 예배하도록 만들어 하늘에서 잃어버렸던 자리, 즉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칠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사탄은 이적을 행하는 짐승을 통해서 땅에 자신의 보좌를 만들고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어 자신에게 경배하지 않는 자들을 죽이고 모든 사람들에게 짐승의 표를 주어 사람들을 통제하고 다스리는 왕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이적이나 기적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대했던 자들의 결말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무엇인가요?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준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진정한 믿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믿음의 증거로 삼는 것입니다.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준 줄을 믿는 것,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진정한 믿음입니다. 어렸을 때에는 눈에 보여야 아버지의 존재를 믿었지만 나이가 들어 성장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아도 아버지가 존재하고 계심을 믿듯이 우리의 믿음 역시 키가 자라는 만큼 성장해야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아니 우리의 생각과 다를지라도, 지금 눈앞에 보이는 상황이 내가 생각하고 바라는 상황이 아닐지라도 나와 이 세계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온전히 예배하며 경배해야 할 유일한 분이심을 믿는 그 믿음 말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뿐입니다. 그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분이심을 믿는 그 믿음입니다.
주 안에서 참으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이십니까? 눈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계심으로 그분께 나아가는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반드시 그 하나님을 찾는 나에게 주시는 상 주시는 분이시라는 그 하나님의 진리를, 그 말씀을 믿으십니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 창조 세계 안에서 일어나는 기적보다 못하겠습니까? 여러분이 기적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믿는다는 것은 이 창조 세계 안에서 일어나는 기적을 크기와 넓이와 측량할 수 없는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크게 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과연 맞는 이치일까요? 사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이 보여지는 기적을 믿는 사람보다 더 현실적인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와 넓은 우주가 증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주 만물이 증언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신 이 창조 세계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곳이 진정 하나님이 베푸신 기적의 현장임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굳건하게 하사 눈에 보여지는 기적이나 이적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도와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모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사탄이 우리의 눈을 미혹하는 그 어떤 기적이나 이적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믿음의 든든한 기초가 되시며 굳건한 반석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따른 더 깊은 묵상과 기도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